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오늘은 4종 세트예요. 쪼꼬미 4종 세트예요. 쪼꼬미 조그만한 애들 키우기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금 도전하실 분들 정말 저렴하게 올렸어요. 거의 특가 수준으로 구성해서 좋은 아이들 금만 들어가요. 무지 같은 거 없어요. 다 금만 들어가니까 보시고 예쁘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죠. 601번 링컬마리아금이에요. 링컬마리아금인데 이 아이도 크다 보면은 상당히 입장도 예쁘고 4cm 조금 안 돼요. 이렇게 재면 4cm 나오겠죠. 4cm도 없네요. 이렇게 재면. 자, 요런 아이. 이렇게 안쪽에 주름이 원래 가있고 점점 크면서 주름이 짜글짜글 안에 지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크면은 상당히 예쁘고 인기도 많았어요. 요런 아이, 작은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라고. 오늘은 좀 작은 세트, 작은 아이들만 좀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딸기바구니 4종 세트 10만원. 요렇게 안에 짜글짜글 이렇게 원래 주름이 이렇게 갑니다. 원래 이런 거예요. 아픈 거 아니고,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좀 신기하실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주름이 갑니다. 안쪽에. 크다 보면은 입장에 더 큰 입장에 막 두 줄, 세 줄 이렇게 주름이 짜글짜글 져요. 근데 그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여요. 요런 링컬마리아금 하나. 그리고 이거는 돌기마리아금. 이 아이도 작아요. 여기 있던 아이인데 뽑아왔어요. 뽑아왔는데 돌기마리아금 좀 작은 사이즈들 놓는데 얘가 아마 제일 큰 걸로 알고 있어요. 5cm에서 5.5cm 나와요. 자, 요런 아이. 따글따글 잘 자라고 있던 애예요. 요런 아이 하나. 얘도 금을 품고 있고 크면서 더 금이 발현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 예쁘죠? 자, 이렇게만 봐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안에 이렇게 뭔가 얘 제가 돌기라 그랬나요? 얘 돌기 아니고 산타마리아금이에요. 산타마리아금. 산타마리아금. 잘못 말했어요. 산타마리아금. 산타마리아금인데 금이 이렇게 이게 카메라상으로는 잘 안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 받아보시면 뭔가 산반처럼 이렇게 금이 보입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예요. 산타마리아금. 이 아이도 상당히 인기 많았어요. 세트 구성할 때 <clears throat> 돌기랑 산타를 많이 보여드려요. 근데 <clears throat> 돌기도 인기 많지만 산타도 상당히 인기 많아가지고 산타 있는 아이로 주세요 이럴 때도 상당히 많았어요. 산타마리아금도 여전히 인기 많고 가격은 조금 이제 저렴해졌지만 그래도 인기 많아가지고 많이 찾으시는 금 중에 하나예요. 저렴하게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 금줄이 엄청 세진 않고 되게 은은하게 들었어요. 은은하게 들어가지고 나중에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 쪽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산반금처럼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그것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얘가 산타마리아금입니다. 산타마리아금. 그리고 우리의 효자 종목 두 개.
근데 두 개 갖고 왔는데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번식 중에 예쁜 아이들만 골라왔어요. 번식하는 애들 중에 <laughs> 예쁜 아이만 골라와갖고 이모부 밭에서 또 당연히 갖고 왔겠죠. 자, 이렇게 번식 잘하고 있던 마리아금, 예쁜 아이들만 골라왔어요. 금 이렇게 상당히 잘 들었고요. 이거 마리아금이에요. 마리아금 예쁘죠? 자, 이런 아이 분이랑 흙 드리니까 지금 이거 링컬 마리아는 분이 있으니까 흙을 여유롭게 드리고, 이쪽에도 심으실 수 있게 흙을 또 여유롭게 드리니까 분이랑 영양제까지 드려요. 영양제 그렇게 들으니까 한번 필요하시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지금 원래는 되게 짜글짜글했는데 지금 봄이라 그런지 날씨 영향 받고 이제 탄력을 받아가지고 쭉쭉 크고 있는 아이, 번식하는 아이, 자리 잘 잡으면 금방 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세트에 10만원이면 정말 저렴한 것 같죠? 제가 최근에 이런 세트 조금씩 올려드렸는데 인기가 역시 여전해요. 엄청 잘 나가요. 6cm 이상이에요. 이거 엘크혼금 철화 6cm 이상인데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하나 두 개로 나눠졌어요. 나눠졌고 금도 잘 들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얼굴이 또 있네요. 자, 요렇게 클 거예요. 심으실 때 요 아이도 잘 나올 수 있게 잘 심어주시면은 상당히 예쁘게 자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이 아이도 번식 중인 아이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이래도 되는지 이모부한테 혼나는지, 이모부가 지금 위에서 공사하시느라고 농장에 많이 못 내려오시는데 그동안 제가 저 안에 서리하는 것 같아요. 서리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 구성했을 때 <clears throat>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10만원이에요. 이렇게 4개 가는데 10만원이에요. 그것도 다 A급으로 예쁜 아이들만 갖고 왔어요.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이렇게 4개. 정말 예쁜 아이들 4개죠. 자, 이렇게 금 세트 작은 아이들 4개 해가지고 10만원 상당히 저렴하게 구성해 봤어요. 요거는 링컬 마리아금이고요. 엘크혼금 철하고 마리아금 생얼. 마리아금 생얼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7.5cm까지 나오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그리고 이거 산타마리아금까지. 이 아이도 크면은 입장도 많고 층수도 좋아갖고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키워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이렇게 보편적으로 키우기 쉬운 종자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4만원, 아니 10만원에 4종 세트 10만원에 드리는 거니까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이런 세트 저렴하게 나올 때 한번 해보세요. 601번 10만원입니다. 601번 10만원.
다음은 602번이에요. 602번. <clears throat> 이것도 똑같아요. 세트는 같은데 이제 얼굴들을 조금씩 보면서 내가 조금 더 선호하는 얼굴들로 가져가셨으면 해요. 이것도 4cm 정도 나오네요. 4cm 정도 나오고 4cm보단 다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링컬마리아금, 제가 특징 말씀드렸죠? 요 가운데 이렇게 안쪽으로 짜글짜글한 이런 주름이 드는데 좀 작은 사이즈인데 탄력받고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라서 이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집에서도 충분히 키우실 수 있어요. 요즘 들어서 봄이라 그런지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잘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막 하나도 안 죽었다 그러고 그러시는데 잘 키우시는 분들은 잘 키우시니까 제가 어느 정도 정보 드린 거에 대해서 괜찮으신가 봐요. 금 키우시는 데는 바람이 중요하고 햇빛은 너무 많이 보지 말고 바람을 많이 쐬주고 물도 너무 많이 주지 않고, 이거 이렇게 이름표 있잖아요. 이름표. 이렇게 이름표가 있으면 요거를 이렇게 콕 찍어봐요. 콕 찍어봤을 때 이렇게 묻어나지 않을 때, 뭔가 이렇게 촉촉하게 묻어나지 않을 때 물 주시면 성장은 조금 더딜지 모르더라도 애들이 문제없이 크기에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딸기바구니 이 4종 이런 아이들도 받으셔가지고 보편적으로 키우기 좋은 아이들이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번식하고 있던 아이, 작은 아이, 좀 작지만 이렇게 따글따글하고 이렇게 상당히 잘 엮인 아이, 6cm짜리 작지만 예뻐요. 작지만 예쁜 아이 이렇게 하나 준비했고요. 엘크혼금 철화예요. 엘크혼금 철화. 이거 번식 중인 아이였는데 이쪽에도 얼굴이 하나 있고 여기 철화 이렇게 길게 엮였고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뿌리까지 다 있어요. 자, 뿌리도 다 있고 원래 밭에서 뽑아오기 전에 탄력 잘 받고 있는 아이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 마리아금 철화, 마리아금 쌩얼 상당히 예쁘죠. 자, 작아서 예쁜 게 아니라 원래 금을 좀 잘 품어가지고 7cm 상당히 예쁩니다. 자, 생긴 것도 이렇게 예쁘고 금도 잘 들었고 층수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뿌리도 풍성하고 잘 크고 있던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 잘 들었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번식도 해보시고 분해 한번 크게 키워보셔도 되고 한번 금생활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금다육이 없으신 분들 이 세트 정말 추천드려요. 왜냐면 키우기 쉬운 아이들만 이렇게 골라가지고 저렴하게 4종 세트에 10만원에 올려드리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지만 정말 예쁜 아이들. 그리고 산타마리아금 이렇게 예쁩니다. 작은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산반금처럼 이렇게 살살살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쪽 입장 보면은 이렇게 뭔가 반점식으로 아직까지는 있는데 이게 크면서 더 금 발현이 뛰어나게 돼요. 더 확연하게 보이니까 요런 아이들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점점 안에서도 막 날 거예요. 자라기 시작하면 이게 딱 봐도 뭔가 금이 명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산반처럼 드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입장에 명확하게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 뿌리도 풍성합니다. 이렇게 길어요, 뿌리가. 탄력받고 있던 아이들이니까 이 아이 받으셔가지고 4종 세트에 10만원에 받으시면 정말 저렴하게 가는 것 같죠? 이렇게 4종 세트 10만원에 드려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완판되지 않을까 싶어요. 금방금방 연락 주실 것 같아요. 요즘 안동번디랑 원종물개인을 많이 올려드렸어요. 원종물개인금도 취소분이 조금 나와가지고 한 2개 정도 남았는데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만약에 안 팔리게 되면 나중에 영상에 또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안동먼디금도 아직 남아있어요. 어느 정도 남아있는데 금 있는 아이들을 고르다 보니까 수량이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금 있는 아이들, 그러니까 금줄이 보이는 아이들 좀 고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으니까 제가 <clears throat> 많이는 아니어도 하루에 두세 개씩 아니면 많게는 5개씩은 웬만하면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리고 오늘도 안동몬디금 완판되었습니다. 그리고 원종물개인금도 주문이 좀 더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면은 연락주세요. 원종물개인 근무지는 지금 10만원짜리가 2개밖에 안 남았어요. 2개 남은 것도 이제 원래 구매하시려다가 안동몬디금으로 전환하셔가지고 2개를 취소하셔가지고 남은 건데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603번 딸기 바구니 4종이에요. 이것도 10만원이에요. 똑같이 금 이렇게 잘 들었어요. 금도 잘 들었고, 이렇게 이게 링컬마리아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주름도 착착 생겼습니다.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주름 예쁘게 지었으니까 이런 아이도 작지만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한 4cm로 보여요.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4cm는 넘어가네요. 4cm 정도 되고, 이렇게 예쁘고 작은 아이들 모아가지고 4종으로 만들어 드렸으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겠죠. 그리고 요번에는 이것도 딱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3반. 앞전 아이보다는 살짝 더 금이 잘 든 것 같은데 어차피 이 아이들은 크면서 정말 잘 드니까 어떤 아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이 아이도 4cm가 조금 넘어가요. 자, 요런 아이 링컬이랑 크기 비슷해요. 자, 비슷하죠? 얼추. 링컬이랑 크기 얼추 비슷하고 정말 따글따글하고 예쁜 아이고 작은 아이인데 뿌리도 이렇게 잘 났어요. 상당히 잘 났고 이 아이 이대로 이렇게 심으시면 상당히 예쁜 아이로 더 클 것 같아요. 자, 이렇게만 봐도 예쁘죠?
이렇게 봐도 예쁜 이 링컬마리아금. 아, 링컬마리아금이래. 이거는 산타마리아금. 이렇게 산타마리아금 하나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리아금. 이 아이도 따글따글하니 예뻐요. 자, 이렇게 금도 잘 들었고 약간 핏줄금 비슷하게도 들고 이렇게 약간 삼방금 같기도 하고, 금 잘 든 아이 쌩얼. 층수도 좋아요. 요런 아이가 7cm 넘어가네요. 자, 마리아금 쌩얼은 대부분 7cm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층수도 좋아요. 이 아이 지금 바로 뽑아갖고 사이사이에 흙이 좀 있는데, 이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마리아금도 하나 올라가고, 마리아금 상당히 예쁘죠? 금도 상당히 잘 들었어요. 손톱도 요 끝에 좀 빨갛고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도 받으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이 세트 중에 저희 농장 기준이지만 가정에서도 좀 잘 키우시는 걸로 제가 골랐어요. 왜냐면 저도 조금씩 데이터가 있는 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전화 주셔가지고 키우는 법 여쭤보시면서 이렇게 말씀 나눠보면은 마리아금, 엘크혼금 집에서 막 번식도 하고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쌩얼이 이쪽에 하나 있고 여기에 철화가 하나 있네요. 상당히 예쁘죠? 쌩얼, 철화. 너무 예쁘다 이것도. 자, 철화 사이즈만 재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그 정도라서 6에서 6.5cm 나오는데 6cm로 할게요. 요렇게 심으셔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 길이가 뭐 요거나 요렇게나 비슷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쌩얼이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엔 철화 나오고요. 이게 약간 일석이조일까요? 사이즈도 괜찮은데 쌩얼도 나오고 철화도 나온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최근에 또 하나 추천해 달라고 하신 분도 계신데 이 아이 번식 중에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모부한테 조금 <laughs> 죄송하지만 판매를 우리 구독자님들 예쁜 아이들 판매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욕심 부려서 갖고 왔어요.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쌩얼도 이렇게 금이 기가 막히게 납니다. 자, 이렇게 철화도 예쁘게 나고, 이쪽 자리 딱 보이죠? 여기니까 한 요쯤이나 요쯤, 요 입장 아래쪽에서 툭 따면은 예쁜 아이 두 개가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도 예쁘게 생겼으니까 한번 필요하시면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03번 이것도 10만원 저렴하죠? 603번 10만원. 링컬 하나, 마리아금 쌩얼 하나, 산타마리아금 하나, 엘크혼금 철화 하나. 그 다음에 604번 요것도 링컬마리아금.
이렇게 안에 주름도 이렇게 들었고 금도 잘 들었고, 이게 604번 10만원에 포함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얘는 분째로 가는데 흙도 넉넉하게 드릴 테니까 한번 분갈이 하신 다음에 올봄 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사이, 이렇게 주름도 이렇게 착 들고, 요 아이도 크면은 입장도 이렇게 얘는 약간 납작하게 자라는 감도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자라도 엄청 예뻐요. 그 약간 환엽성을 좀 띄면서 예쁘게 자라는데 뭐 키우기 나름이겠지만 이 아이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크고 인기 상당히 많았으니까 이 아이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604번 링컬 하나, 그리고 엘크혼금 철화. 번식 중이었던 아이들이라 따글따글하고 예쁩니다. 자, 5cm 좀 넘어가요. 이렇게 예쁜 아이. 철화 엮임이 와, 완전 끝까지 엮였네요. 여기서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여기 끝까지. 옆에서 보면은 완전 아치형이죠. 완전 아치형이고, 이 하엽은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아이. 그리고 뿌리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었어요. 요런 아이. 금도 잘 들었고요. 예쁘죠? 자, 영상으로만 봐도 예쁜데 실제로 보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자, 요런 아이 하나. 그리고 마리아금 쌩얼. 이 아이는 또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아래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7cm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금도 안에 이렇게 잘 들었고, 리아나 예쁘게 자랐고, 요 입장은 좀 아랫 입장이라 금방 하엽으로 치고 안에서 애들 입장 밀어내면은 상당히 예쁜 애로 더 자랄 거예요. 자, 이렇게만 봐도 지금 상당히 예쁘죠? 요렇게 마리아금 예쁜 아이 하나 또 들어있고, 여기에 또 하나가 뭐가 가냐면 산타마리아금이겠죠? 자, 이거 설명하다 보면은 이렇게 <laughs> 난장판이 되네요. 요렇게 산타마리아금 예쁜 아이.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하나. 자, 여기 입장도. 자, 이렇게 예쁘죠? 금 잘 들었죠? 작은 아이인데도 금 잘 든 아이들로 갖고 왔으니까 따글따글하고 예쁘고 건강한 아이. 무엇보다 작은 아이여도 상당히 건강한 아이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금도 잘 들고, 크면서도 금 발현이 더 뛰어나게 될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건강한 아이들만 이렇게 선별해 갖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받으셔가지고 한번 무럭무럭 자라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분이랑 흙 다 드리니까 분갈이도 한번 해보시고, 번식도 하시다가 커팅도 해보시고 여러 방면으로 해보시라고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했어요. 다음은 605번이에요. 이것도 링컬. 자, 금 잘 들었고요. 링컬마리아금. 오늘 세트는 전부 다 금이에요. 무지. 물론 원종 몰개, 아니 몰개인이나 그런 무지들은 상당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그 아이는 일단은 금은 아니니까 조금 이름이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은 이거는 완전 완전 금 세트입니다. 링컬 마리아 금도 들어가 있고, 엘크혼금도 들어가 있고, 산타마리아 금도 들어가 있고, 마리아 금도 들어가 있고, 전부 다 키우기 좋고 초보자분들도 접근하기 쉬운 세트로 구성했어요. 이거 4cm 넘어가고 4.5cm 정도 돼요. 4cm로 할게요. 자, 이렇게 주름 잘 들었고, 주름도 잘 생겼고, 금도 잘 들어왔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크면서 금이 더 잘 들어요. 지금 색상이 약간 펄감이 있는데 이것도 크면서 더 금 발현이 좋으니까 요런 아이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세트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 제가 보기엔 완판 안되면 좀 이상할 정도로 세트 구성이 좋아요. 자, 이거 마리아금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마리아금 사이즈가 7.5cm 나오네요. 제가 대부분 7에서 7.5cm 갖고 왔어요. 보시고 이렇게 금도 잘 들었고, 어디 하나 빠짐없이 금도 잘 들었고, 뿌리도 풍성하고 건강하고 무엇보다 건강해요. 자, 작지만 건강한 아이들만 골라서 갖고 왔으니까 이런 아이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금이 상당히 잘 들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금 중에서도 조금 키우기 괜찮은 아이들 골라왔어요. 엘크혼금 철화, 이 아이도 건강합니다. 자, 5.5cm. 여기서부터 철화 엮임이 쫙쫙쫙쫙 엮여가지고 끝까지 아치형으로 완전 잘 엮였어요. 이 아이는 키우시다가 번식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엘크혼금 철화 지금 올려드린 아이 웬만하면은 다 아치형으로 잘 엮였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철화가 잘 엮였으니까 이런 아이 키우셔가지고 커팅도 해보시고 번식도 해보시고, 생얼은 키우셔가지고 좀 예쁜 아이 얼굴 보다가 조금 질리신다 하시면은 커팅 하셔가지고 뽀글이도 받아보시고, 링컬마리아금도 마찬가지로 해보시면 되고, 산타마리아금도 번식해보셔도 되고, 번식하는 재미도 다육이 키우는 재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뭔가 새끼를 낳아갖고, 내가 낳는 건 아니지만 새끼를 낳아주면은 얘네들이 그러니까 커팅을 해주면은 안에 이제 뽀글이들 나오는 거 보면 어쨌든 애기들이잖아요. 애기들 나와가지고 그런 아이들 크는 거 보면은 정말 재밌어요. 재밌더라고요. 매장에 오셔가지고 내 거 이만큼 커졌어, 저만큼 커졌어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고 감탄하시는 분들도 있고, 잘 키우실 수 있으니까 가정에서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저렴하게 나올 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요런 아이 하나 마리아금 설명해드렸고, 산타마리아금. 자, 이 아이도 한 4cm 돼 보여요. 4cm. 이렇게 재면 4cm 되네요. 자, 4cm 정도 되고, 금. 영상으로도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삼방금. 이 아이는 잘 들었네요. 다른 아이들도 못 든 게 아니라 어차피 다 잘 들 거예요. 점점 크면서 금 발현이 진하게 나니까 계속 키워보시면 돼요. 제가 금 없는 건 안 갖고 왔어요. 다 금 들어있어요. 자, 이 아이는 유독 조금 잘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어차피 다 금을 갖고 있고 크면서 더 잘 나는 애들이니까 다 비슷비슷하게 잘 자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예쁘게 커지면은 저한테 문자로 자랑도 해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문자 받아가지고 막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 좋은데 500건밖에 못 해가지고 가끔 가다가 이제 밤에 저녁에 할 때도 있고 그런데 저도 자랑해 주시면은 정말 재밌어요. 그런 거 얘기 듣고 이런저런 대화 나누고 이러면은 좋아하니까 자랑도 한번 해주세요. 606번 링컬마리아금입니다. 링컬마리아금 작은 사이즈. 이렇게 주름 잘 들었고 금도 잘 들었고, 이것도 4종에 10만원이에요. 저렴하죠? 4종에 10만원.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 금도 잘 들고 주름도 잘 들고 요런 아이. 얘도 똑같이 4cm 정도 나오겠죠? 4cm. 똑같이 4cm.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으니까 이거 참고하시고, 이런 아이도 커지면은 더 금도 잘 들고 예뻐질 겁니다. 다음은 마리아금. 이 아이는 좀 작네요. 6.5cm. 그 대신 엘콘이 좀 커 보이네. 자, 이렇게 마리아금도 상당히 잘 들고 금도 이렇게 엄청 잘 들었어요. 안 좋은 아이들 하나도 안 갖고 왔어요. 다 좋은 아이들만 갖고 왔어요. 농장에서 보고 제가 물건 고르는데 조금 오래 걸려요. 안동먼디금도 웬만하면 금 있는 아이들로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고, 원종물개인금도 예쁜 아이만 골라가지고 못생긴 아이들은 <laughs> 저기 남아있어요. 그 아이들은 좀 더 번식해가지고 예쁜 아이 만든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한동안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남은 수량이 2개밖에 없어가지고 그거 사진 보시고 구매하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연락 주셔가지고 원종물개인금무지 사진 주세요 그러면 드릴게요. 그리고 안동먼디금도 필요하시면은 제가 영상에 올리지 않더라도 필요하시면 한 번씩 연락 주세요. 요즘 안동먼디금 상당히 핫하더라고요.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제가 올릴 때마다 거의 완판이에요. 저번에 많이 올렸을 때는 절반 정도 나갔고, 두 번째 한번 또 올렸는데 그건 완전히 완판됐어요. 제가 좋은 아이들만 고르긴 했는데 자, 또 골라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 제가 영상에 안 올리더라도 필요하시면 연락 한번 줘보세요. 제가 있으면 골라서 예쁜 아이로 골라드릴게요. 요런 아이까지. 마리아금, 그리고 엘크혼금 철화. 자, 요렇게 철화 엮임 완전 끝까지는 아니어도 이 아이도 괜찮네요. 이 아이는 키우시다가 좀 대품되는 거를 멋지게 보시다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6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자체는 길지는 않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도 이거 좀만 키우시면 바로 커팅 가능한 사이즈예요. 철화 자체는 이게 어차피 밀어내면서 엄청 예뻐질 거예요, 이 아이도. 근데 약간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잎성이 약간 넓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금도 이렇게 잘 들었고요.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그리고 층도 좋고요. 자, 금방 자라가지고 이 아이도 엄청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요런 예쁜 아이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엘크혼금 철화 같이 돼 있고 예쁘게 생겼어요. 금 잘 들었고요. 요런 아이 하나. 그리고 산타마리아금. 금 상당히 잘 들었어요. 이거 아픈 거 아니고, 요 끝입장이 아픈 줄 알았는데 아픈 게 아니었어요. 탄탄합니다. 자, 이렇게 크면서 더 예뻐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산타마리아금까지. 따글따글한 게 상당히 예쁘죠. 금도 잘 들었어요. 금도 엄청, 지금 꽃가루 때문에 그런지 자꾸 아이들이 이렇게 뭔가 먼지 쌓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아무리 털어내도 조금씩 보여요. 이렇게 금도 잘 들고 예쁘게 생긴 아이 하나 또 들어가니까 요런 아이까지 해가지고 4종으로 해가지고 10만원이에요. 10만원. 10만원 4종 세트 606번. 자, 모든 세트 다 구성 잘 해놨으니까 보시고 조금 더 내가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좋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거 금방금방 나갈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딸기 바구니 상당히 예쁘게 구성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번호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601번부터 601번, 602번, 603번, 604번, 605번, 606번이에요. 자, 이렇게 자, 한 번씩 더 보여드리고 조금 빠르게 갈게요. 605번도 있고, 이렇게 604번, 602번, 603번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6바구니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6바구니 금방 나갈 것으로 예상되니까 얼른 연락 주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